무난한 삶보다 자신의 꿈을 이룰 삶이 좋다면 본 프로그램을 통해 창창한 미래로 업그레이드 하세요. 음, 저희는 매장을 투자를 해드리는 거예요. 이억이 될 수도 있고 일억이 될 수도 있고 백 퍼센트 다 저희가 투자를 해드립니다. 열심히 구 개월 동안의 교육을 통해서 어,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면 언제라도 창업을 시켜주는 스핀오프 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케이모보라고 나라는 사람이 나 이 사업을 하고 있다. 그리고 내가 이런 사업을 하고 있으니 저랑 같이 함께 합시다 라고 하는 일들을 잘 해내는 분이 있어요. 에스엔에스도 열심히 하고 홍보도 열심히 해서 지금 매장 오픈을 하고 점점 점점 성과를 높여가고 있고 좋은 팀원들, 좋은 인재들이 막 모이고 있는, 모든 일에 대한 하고자 하는 의지랑 긍정적으로 바로바로 실행하는 것들이 있어요. 회사에서 적절하게 계속적으로 도와주고 푸시를 해가면서 이분이 성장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죠. 그분은 아마 진짜 대성할 거라고 보이고, 또 말고도 음, 굉장히 술을 좋아하시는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은 그냥 딱 목표가 매장 열 개, 포피플 안에 포피플 하겠다. 친동생도 회사에 이제 같이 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과정이 있거든요. 쉰 살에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이십 대의 어, 친구들하고 비교를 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체력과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. 아마 이분도 정말 어, 포기만 안 한다면 정말로 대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멋진 분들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하죠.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올 초부터 시작을 했는데 총 네 개의 매장들이 지금 사장이 돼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, 한 분은 두 개의 이 호점까지도 오픈을 지금 하고 있고요. 지금 열 명이 넘, 넘으신 분들이 현장에서 열심히 지금 경험을 쌓고 있거든요. 일단 그 통신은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거든요. 전 세계 사람들이 그 모바일이라는 부분을 뗄 수 없는 이제 환경이 되어 있고, 컴퓨터가 정말 이제 핸드폰으로 들어와서 모든 것들이 다 구동될 수 있는 이 시기인데, 진짜 전문적 컨설팅을 할 수 있고 보다 높은 세일즈에 대한 능력들을 키워간다고 쳤을 때 우위에 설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있다. 그래서 철저한 교육 훈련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, 정말로 기억하고 고객이 다시 오게 할 수 있는 저희만의 컨텐츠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레드오션 시장에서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. 음식점과 비교를 하자면 그 음식의 맛적인 본질이라던가 인테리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저희의 강점은 매장의 위치나 이런 것보다 어떤 사람이 일을 하고 어떤 생각으로 고객에게 정말 최선을 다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성공할 수 있는 요건들이 굉장히 높아요. 혼자 일을 하는 그 매장의 그런 구조가 아니라 세 명, 많게는 다섯 명들이 한 팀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서 음식점하고 만약에 비교를 한다면 단순 비교는 안 되겠지만 통신시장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다라고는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본인이 원하는 매장을 구축할 수 있도록 상권 분석도 시작해서 인력 채용, 네, 이런 것들도 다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, 내가 사업을 시작하겠다라고 했을 때 삼 개월의 incubating의 또 기간이 있어요. 그때는 회사와 똑같이 이제 급여 체계로 만약에 손실이 나도 손실을 회사가 안는 그런 구조로 risk taking을 지금 하고 있고, 어, 많은 홍보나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차원에서 지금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일단 백 개가 목표입니다. 네, 지금 열여섯 개 매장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백 개라고 하는 건 상징적인 의미이기도 하고, 그 통신 시장에서는 이렇게 규모나 매출이 올라가면 수익도 올라가게 되는 구조를 아주 잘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백 개를 한 다음에 이 백 개로 포피플이 지주회사가 되는 거죠. 월에 일만 명의 고객을 유치를 하는 게 저희의 이제 일 차적인 큰 목표입니다. 우리 사업뿐만 아니라 뭐 다른 사업에도 도전을 할 때 회사가 도움을 준다거나 이런 구조들도 만들어갈 과정이에요. 어, 지금 당장 돈이 없더라도 또는 뭐 사업을 실패했다거나 뭐 장사나 사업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저희랑 함께 하면 저희가 정말 팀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. 정말 이뤄보겠다, 나는 내 인생에서 행복한 삶을 꼭 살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게 분명히 어, 함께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부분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행복하고 즐겁게 재미있게 일을 할 수 있느냐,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가진 성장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좋은 인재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, 저희가 추구하는 포피플이라는 정말로 사람을 위하는 회사에 동참하셔서 멋진 미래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어떨까 합니다.